호남 지역 교수님들의 지지 깊이 감사드립니다. 조선대, 순천 청암대, 전북대 등 호남 지역 오백십팔 분 교수님들이 저에 대한 지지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양무호남 시무국가라고 했습니다. 호남은 예로부터 위기가 닥칠 때마다 물러서지 않고 온몸을 바쳐 나라와 공동체를 지켜왔습니다. 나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왔습니다. 동학운동과 오일팔 민주항쟁의 정신은 제 정치 철학인 억강두약 대동세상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호남 지역 교수님들의 지지가 더욱 기쁘고 뜻깊게 다가옵니다. 우리 앞에는 커다란 위기가 놓여 있습니다. 대전환의 위기를 대도약의 기회로 만들어야 할 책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회적 불평등과 양극화를 완화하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쉽지 않은 과제들이지만 손잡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 덕에 힘을 얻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위기를 기회로 바꿔내겠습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 지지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늘 부러웠습니다. 벌써 삼 년 노회찬 대표님이 떠나셨던 그해 여름도 참 무더웠습니다. 국회 영결식에 함께했던 조문객들께서 흐르는 땀에 눈물 콧물을 닦아내느라 분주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든 자리보다 난 자리가 큽니다. 여지없이 부재가 존재를 더 크게 증명합니다. 최근 들어 우리 정치가 국민들을 유기하게 했던 적은 언제였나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답답한 때마다 명철한 비유로 현안을 정리해 주시던 모습도 그립습니다. 늘 부러웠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세상을 사랑하고 보통 사람의 서름에 분노하셨을 노 대표님입니다. 그러나 노회찬의 정치에는 언제나 웃음과 따뜻함이 그윽했습니다. 좌충우돌하던 저에게는 늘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국민을 가르치려 들지 않으셨습니다. 농부가 밭을 탓하지 않듯 절대 대중과 싸우지 않아야 한다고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주권자를 대하는 그 겸허한 자세가 곧 살가운 유머와 포용의 원천이었을 것입니다. 천진난만한 표정의 사진을 보며 대표님을 그리워하는 날입니다. 아무리 부럽고 동경을 하는 제가 노회찬처럼 될 수는 없겠지요. 부족한 저는 한 뼘 한 뼘 노 대표님을 닮아가고자 애쓸 뿐입니다. 노회찬의 꿈만큼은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모든 일하는 사람들이 존중받는 세상, 투명인간들을 위한 정치, 국민 누구나 악기 하나씩은 다룰 수 있는 나라, 기필코 이뤄내겠다는 다짐을 삼주기 영전 앞에 올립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현장에 대한 긴급 단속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직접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현장에 대한 긴급 단속에 나서 유흥주점에서 몰래 술을 마시던 위반 사례를 적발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십이일 밤 열 시경 안양시에 위치한 한 유흥주점을 불시 점검하고 현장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여성 접객원과 손님 등 일곱 명을 적발했다. 긴급 점검은 이 지사와 마흔 명의 담당 공무원이 현장을 방문해 집합금지 명령 위반 여부 점검과 출입문 개방 협조 안내를 한 후 사업장 내부에 대한 단속을 진행하는 형태로 이뤄졌다. 이 지사가 진입했을 당시 현장에는 유흥주점 종사자 두 명을 비롯해 외국인 여성 접객원 두 명과 손님 세 명이 술을 마시고 있었다. 경기도 단속팀은 이 지사 지휘 아래 집합금지 명령 위반 사실을 고지한 후 방역수칙 위반 행위에 대한 확인서 작성 등의 행정 절차를 거친 후 열한 시 삼십 분경 단속을 마쳤다. 도는 불법 영업과 집합금지 명령 등 방역수칙을 위반한 유흥주점과 손님을 대상으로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고발 조치할 계획이다. 경기도 관계자는 이번 현장 점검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센 상황에서도 일부 유흥주점에서 문을 잠그고 심야에 불법 영업을 하고 있다는 제보에 따른 것이라며 앞으로도 국민 건강 보호를 위해 강력하게 단속할 방침이다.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말했다.